다행히도 지난 밤사이 우려했던 강한 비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모레까지 폭우가 예보돼 있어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한강에 나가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기상정보 살펴보겠습니다. 이주협 기자.
네, 저는 지금 강서 한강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은 많은 양의 비가 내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현장 상황 어떻습니까?
네, 아침부터 지금까지 가는 비만 내리고 있습니다. 지난 밤 동안 다행히도 예상보다 적은 비가 내렸지만 한강의 물살은 어제보다 거세고 수위도 높아졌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시내 도로 중 잠수교 이외에 통제된 곳은 없습니다. 오일 열 시 기준 한강대교의 수위는 약 오 미터로 아직까지 관심 단계 범위지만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기준 팔당댐의 수위는 이십사 점 오 미터로 제한 수위인 이십오 점 오 미터를 일 미터 남짓 남겨두고 있습니다. 앞으로 예고된 집중호우에 대비하기 위해 어제보다 방류량을 늘려 초당 팔천오백 톤의 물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오후부터 강우량이 늘 것으로 예고된 가운데 한강 유역의 도로도 통제될 가능성이 높으니 교통정보를 자주 확인하시고 한강을 비롯한 실개천으로의 접근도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다행히 밤사이 큰 비는 없었는데 피해 상황은 없었습니까?
네, 오늘 새벽 여섯 시 기준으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발표한 집중호우 피해 상황에 따르면 서울, 사망자는 서울이 한 명, 경기 여덟 명 등 총 열다섯 명입니다. 실종자는 경기 한 명, 충북 여덟 명 등 총 열한 명이고 부상자는 경기가 세 명, 강원 두 명, 충북 두 명으로 총 일곱 명이 확인됐습니다. 이재민은 천오백팔십칠 명이고 이 중 서울에서는 다섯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시설 피해는 총 사천이백팔십일 건이 발생했고 농경지 피해 규모도 육천오백이십오 헥타르가 확인됐습니다.
네. 자, 이, 삼 일이 고비라는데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기상 상황 정리해 주실까요?
네, 기상청에 따르면 서울에서는 시간당 오십에서 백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또 모레까지 이백 밀리미터가량 내리겠고 그제부터 발령 중인 호우경보는 아직까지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비가 내린 상태라 지반이 약화돼 있어 붕괴나 산사태 등의 사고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서울 지역에선 노원구와 강북구, 도봉구의 산사태 주의보가 발령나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지역에 거주하거나 방문하시는 경우 만일의 사고에 대비해 간단한 생필품을 준비해놓고 대피 장소를 미리 파악해 놓으셔야 합니다. 또 노약자나 어린이는 외출을 삼가하고 기상 상황을 수시로 예의주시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서 한강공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주협 기자 수고했습니다. 어, 서울의 호우 상황 살펴봤습니다.